뭐야? 어디야? 펭귄이 없는데? 아, 여긴가 보다. 아, 여기 펭귄 village가 있네. 크리스마스 village 있네. 맞네. 펭귄. Hello. 여기. 겁나 빠르다. 수영한다. 야, 빨라지고 잡질 못하겠네. 멀리 잡아야 되겠다. 야, 펭귄 겁나 빠르다, 수영. 얘는 안 오니? 한번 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온다. <laughs> 근데 얘네는 이 정도로 되나? 더 시원해야 될 것 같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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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얘네도, 펭귄들 얘네도 좀 처졌어요. 메가리가 없어 보여. 필리핀 온 애들은 왜 이렇게 다 메가리가 없어 보일까? 왜 이렇게 돼 있어? 더운 것 같다. 안녕하시오? 펭귄? 펭귄 나으리. 얘네 더운 거지. 아무리 시원하게 해도 얘네한테 시원하겠어? 안 시원하지, 그죠? 근데 크긴 커. 크긴 커. 크긴 크게 시원했어. 크게는 시원했어요, 크게는. 야, 근데 얘네한테 전기세 정말 많이 들어가겠다. 얘네는 계속 차가워야 되는 거잖아. 계속 시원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아, 펭귄. 안녕. 야, 펭귄 얼굴 실제로 이렇게 보긴 처음이다. 가까이. 저기요? 여보세요? 신기하네. 얘네 멋있는데? 와, 얘네는 대형 어종만 있네, 대형 어종. 얘 메기인가 봐. 메기 아니야, 얘? 얘 메기 같은데? 얘 메기 아니야? 얘 나 쳐다보는 거 봐. 얘 나 째려보는 거 같아. 야, 집에 이런 수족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집에 이런 수족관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아, 귀여워.
아, 이쁘다. 물은 깨끗하죠? 물은 맑어. 아, 참. 아, 예쁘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뻐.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쁘다. 약간 고등어인데 색깔이 그냥 은색 고등어? 아, 뭐, 회 먹고 싶다. 미안하다, 얘들아. 회 먹고 싶다. 여기 잉어도 있어. 잉어. 잉어. 여기, 근데 아까 거기보다 훨씬 물이 맑긴 맑아. 그죠? 응. 아까 거기보다 물이 훨씬 맑아. 민속촌 그런 데보다 훨씬 낫긴 낫다. 비싼 값어치는 한다. 그죠? 어. 비싼 값어치는 하네. 물도 훨씬 맑고 애들도 잘 놀고. 이쁘다. 이건 빨간색 얘는 낚시할 때 맨날 잡는 건데. 니모, 니모도 있어. 아, 이뻐. 이거 뭐야, 형님들? 이거 바다뱀이요? 뱀인 것 같아. 뭐 살아서 움직여. 이거 뭐야? 바다뱀이야? 이거 머리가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설명서가 없어요. 이거 뭐지? 머리가 있어. 이거 뭐야? 이게 바다뱀인가? 이거 머리가 있어, 머리가. 눈도 달려있어. 와, 이렇게 크게 돼 있다. 야, 물고기 많다. 아, 잠깐만, 터널 통과할게요. 터널 이쁘네. 상어다, 상어. 가오리. 아, 이쁘다. 상어야, 상어. 상어. 야.